네, 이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이 사주는 신미년에 태어나서 신묘월, 갑신일, 신미시, 갑목일주가 묘월에 미시에 태어나서 좀 건조한 사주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목이 두 개요, 화가 없다. 토가 두 개, 금이 네 개. 금이 네 개는 전부 다 배우자 남자라서 남자가 많다. 남자를 조심해야 된다 그럽니다. 곤명 여성사주로서 금년에 29살, 대운이 27대운 갑오대운을 살고 있는데 운이 좋아요. 운이 올해 기해년 해몸이 목국이 돼서 올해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거 충분히 이동수가 있습니다. 이동수가 있으니까 이동도 되는 사주고, 남자가 많은 사주인데 내년에 경자 신축이니까 남자 만날 수가 있다. 그리고 남자가 너무 지나치게 많아서 남자를 특별히 조심해야 된다. 이런 사주는 직장에 가도 남자 많은 직장에 다닙니다. 여자 많은 것보다는 남자 많은 데 다니기가 쉬워요. 그래서 지금 운이 좋으니까 그래도 잘 가는 편이다. 이렇게 되는데, 수목화가 되니까, 근데 이제 47대운부터는 내리막. 그래도 지금 운이 좋은 편이다. 47대운부터 한 30년 나쁘게 가니까 훗날 후반전이 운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해설할 수 있겠습니다. 이 아가씨는 상당히 성격도 급하고 날카로워서 용감씩씩합니다. 군인, 경찰, 운동선수 등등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자신 있으니까 무섭지 않으니까 밖에 나간다고 스스로 선포를 하는 겁니다. 여린 아가씨들은 나가라 해도 못 나가고 무서워서 게을러서 밥에 먹고 반찬이랄 때 청소할 때 하려면 엄청 짜증나고 귀찮거든. 근데 이 아가씨는 모든 거 내가 한다. 얼마나 용감합니까? 그 어디다 내놔도 밥은 안 구운다 그런 거예요. 날카로워서 횟집이나 미용사나 뭐 뜨개질이나 뭐 등등 여러 가지 직업을 할 수가 있는데 날카로운 직업을 하면 좋다는 거예요. 성격이 날카로우니까. 그러나 차분해야지겠고 수가 없는 게 좀 문제네요. 수가 필요한 사주인데. 그 금이 많아서 언제나 금을 조심해라. 금이 많으면은 호흡기 계통을 조심해라. 기관지, 폐, 그리고 또 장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금이 많으니까 자동차도 조심해야 되고 철이기 때문에 내년에 경자가 경이라는 것이 남자라서 남자 만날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초반 27대운 갑오대운은 많이 좋은 운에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괜찮은 사주예요. 칭찬하고 싶습니다. 용감 씩씩해서. 여기까지 해설합니다.